예, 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이 이제 구월 십삼일 어, 화요일, 예, 오늘 화요일장이 모두 마무리가 됐고요. 어, 시장 전반은 모처럼 아, 강세 모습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어, 물론 이제 미증시나 유럽 증시가 어, 특히 미증시가 사 거래일 연속 상승의 모습을 보였고요. 어, 그리고 오늘까지, 오늘 지금 현재 전개되는 해외 시장 동향은 간단히 보면은요. 어, 현재 어, 미증시는 정규장이 아직 안 열렸죠. 그러나 어, 에스앤피 오백 선물지수하고 어, 여기 이제 화면을 잠깐 제가 여기로 갖고 오면은요. 어, 에스앤피 오백 선물이 지금 영 점 육팔, 아, 그리고 나스닥 백이 선물이 영 점 육오 상승의 모습이고요. 닥스가 지금 독일의 닥스 지수가 영 점 육칠. 그러니까 오늘까지 미증시가 상승을 하면은, 어, 오 거래일 연속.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무엇보다도, 어, 이제 지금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를 발표하잖아요. 그래서 소비자 물가지수는 우리가 이제 해외 시장 동향으로 봤을 때, 에, 일단은, 어, 유월에 구 점 일 퍼센트, 어, 그리고 칠월에, 칠월에는 이제, 에, 지금 팔 점 오, 그리고 이제 이번에 발표되는 게 이제, 에, 그 팔월 달이죠. 그럼 이게 지금 유가의 동향을 보면 유가가 지금 유월 이후에 배럴당 백이십 달러를 보였다가 지금, 어, 구십 달러 이하로 지금 전개되는 이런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흐름으로 볼 때, 에, 지금 아직 발표는 안 했지만, 아, 칠월 대비 요번 팔월의 소비자 물가지수도, 어, 일단은 하향 안정되는 이런 모습이 기대가 된다. 어, 그렇게 되면은 뭐 아무래도, 어, 지금 인플레이션 정점에 대한 이런, 어, 통과에 대한 이런 시각이 약간 팽배될 수 있고요. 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초강경 발언하는, 어, 파월 의장을 비롯한 연준 위원들의 이런 행보는 조금 이제 누그러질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 이, 예, 유가가 지금 이렇게 안정되면서 소비자 물가지수가 아, 완화되는 모습이 전개될 것이고, 그러면 이제 환율, 오늘 환율이 이제 칠 원 이십 전 하락하잖아요. 이 환율의 추이가 아, 좀 하향되면서 안정된 그런 흐름이 보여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에, 지금, 어, 진행되는 시장 흐름으로 봤을 때, 충분히 앞으로 좋은 흐름. 이 환율이 안정이 되면은 어, 외국인 매수가 활발히 전개될 수 있죠. 그 외국인 매수가 활발히 전개되면서 시장을 버티는 이런 모습이 전개됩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오늘 시장에 외국인은 거래소 코스닥 그리고 선물까지, 특히 이제 선물은 만 사천 계약, 어, 최고로 이만 삼천 계약까지 사다가 팔기는 했는데, 근데 지난 연휴 전 구월 팔일 이때가 이제 quadruple witching day잖아요. 그러니까 십이월물이 처음으로 시작하는 오늘 현 선물을 모두 매수했다라는 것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요인이다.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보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제가 이제 썸네일에서 아, 이 시장에 대한 부분, 어, 그동안에 반도체에 대한 부정적인 전망이 난무했어요. 예, 반도체 앞으로 안 좋다, 뭐, 어? 앞으로 성장이 뭐, 어? 어, 저하될 것이다, 이런 내용이 나오지만, 그러나 시세 측면에서 어, 그것은 시장에 대한 판단이 그게 맞을 수는 있어도요, 주가가 움직이는 측면에서는 항상 선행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고려한다라면 지금 반도체에 대한 부정 전망은 어, 저는 현 국면에서 어, 잘못된 에, 그런 부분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따라서 어, 지금 어, 반도체 전반에 대해서 강홀딩 전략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차 전지는 뭐 아까 이수화학을 얘기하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렸고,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이런 부분 간단히 어필을 합니다. 자, 친환경 에너지, 예, 오늘 보면은 시장 강세도 어, 가령 오씨아이, 오씨아이 뭐 플러스에 마감이 되긴 했지만 마음에 안 들죠. 근데 여러분, 어, 지구촌 기후 위기로 인한 아, 이 친환경 에너지는요, 우리가 생존을 하기 위해서는 필수예요. 서울 한복판에서, 그리고 어, 이번에 남해안이라든지 에, 전국 곳곳에서 기후 위기로 인한 아주 어려운 부분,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 전반 마찬가지예요. 미국이나 유럽이나 전부 다, 중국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친환경 관련 기업에 대한 긍정적 시각인데, 근데 주가는 많이 빠졌어요. 그러면 이 자리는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이에요. 예, 미영님, 신영님 반갑습니다. 그래도 이제 라이브로 방송을 해서 제가 동영상을 이렇게 올리는데, 그래도 함께 하시는 분들한테 인사는 해야죠. 예.
예, 신영님도 반갑고요. 그래서 이제 이 오씨아이, 그러면은 오씨아이 오늘 씨에스 윈드, 씨에스 윈드, 자, 이런 것들 다 지금 사야 된다라는 관점이에요. 여기 씨에스 윈드, 어, 씨에스 윈드. 그럼 이, 이런, 이런 주식들이 오늘 조정을 왜 받느냐? 어, 오늘 나온 뉴스를 보면은 지금 현 정부는 원전에 대해서 상당히 에너지 사업에 중점을 둔다라면, 먼저 전 정부는 친환경 쪽에 굉장히 강조를 했죠. 근데 이제 현 정부 뭐 수사, 검찰 수사에서 뭐, 어? 지금 뉴스에도 나오는 것처럼 뭐, 어, 이쪽에 비리가 많다. 어? 어, 친환경 쪽이. 예, 뭐 이런 내용이 나오니까 아무래도 아침부터 확 밀렸던 거예요. 그래서 일단 씨에스윈드는 시세가 좋게 나오는데도, 어, 오늘 그런 뉴스로 인해서 장이 초강세의 모습을 보였는데 주가가 많이 밀렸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 매도할 필요 없습니다. 이건 우리한테 디테일하게 부분적으로 나왔던 부분이고요. 글로벌 시장에 보면은 씨에스윈드 글로벌 풍력 타워 일 위의 기업이에요. 예? 대한민국 내에서 나왔던 그런 내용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글로벌 시장 전반의 모습에서 읽어줘야 된다. 그래서 씨에스윈드 우리가 바닥에서 사서 시세를 많이 내고 조금 반납을 했지만요. 더 가야 된다라는 이런 관점이고요. 전혀 우려할 사안 아니고요. 그리고 오씨아이, 뭐 아까 얘기를 했지만 퍼가 세 배예요. 세 배. 절대 저평가 영역입니다. 절대 이 자리에서는 힘들지만, 주가 많이 빠져서 힘들지만 위축될 필요 없다 말씀을 드리고, 어, 또 기타 전반에, 예, 이 친환경 에너지 전반이 지금 다 오늘 주가가 많이 빠졌는데 씨에스 베어링, 씨에스 윈드의 자회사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씨에스 베어링 매수면 매수지 여기서 매도하지 않는다. 반드시 이런 주식들 상당히 좋은 시세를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는 오늘 뭐 삼성전자 초강세의 모습을 지금 보여주죠. 삼성전자 또는 공공공육육공 하이닉스. 그럼 반도체 수많은 기업들을 보자고요. 예? 디비하이텍, 디비하이텍 바닥입니다. 또 심텍, 예, 심텍. 심텍의 주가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사실은 슬금슬금슬금 흘러가지고 막 짜증나고 그러는데요. 오르기 시작하면 무섭게 올라갈 것입니다. 그래서 심텍 또는 코리아 서키트, 코리아 서키트 역시 마찬가지죠. 강세의 모습을 보이면서 강한 상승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외에도 반도체 관련 전반의 주식들 강홀딩의 전략, 특히 이제 케이씨텍이라든지 예, 이런 주식은 주말에 보면 보세요. 주말에 주가가 왕창 무너졌잖아요. 그러면서 거래 엄청 많이 됐죠. 다 털어간 거예요. 그리고 오늘 강세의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전반의 주식에 대해서 염려하지 말고 현 국면, 현 국면 아, 그대로 홀딩 전략 상당히 긍정적이다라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반도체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 위축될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엔터의 하이브, 이 하이브도 지금 말이 많죠. 비티에스콘 또는 요번에 이천삼십 년 부산 엑스포, 어, 이거 유치를 위한 하이브가 홍보대사로, 그러면서 요번에 부산에서 이 하이브 공연이 있는데 이거 무료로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무료로 하니까 어, 뭐 칠십억 플러스 알파 엄청난 비용이, 예? 예, 소요된다. 하이브가 부담을 한다. 어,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말이 많고 하이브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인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기업이 어떤 이벤트를 하는데 그 기업이 손해를 본다? 물론 눈앞에서는 손해를 보는, 아, 그런 모습이 나오겠지만 여러 가지로 홍보 효과라든지 기타 기업의 일반적인 경영 형태를 보면은 애플이 신제품 하는데, 예, 소개하는데, 예, 그게 손해보는 일일까요? 삼성이 무슨 이벤트를 하는데 손해보는가? 저는 이런, 어, 분석에 대해서는 이게 진짜 잘못됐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하이브의 주가 충분히 조정을 잘 받았고 반전이 전개될 것이다. 자, 엔터에는 리오프닝 최대 수혜는 저는 엔터라고 얘기했습니다. 한류 열풍, 어, 요번에 또, 어, 쾌거를 이룬, 어, 이런 부분도 뉴스에 오늘 또 나오잖아요. 이정재, 예, 또는 뭐 감독 이름은 제가 잠깐 생각이 안 나는데 이런 부분들. 그래서 이 한류에서 이 엔터 관련주, 하이브, 디어유, 뭐 제이와이피 뭐 다 마찬가지예요. 근데 제가 하이브하고 디어유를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요 주식들은 상당히 앞으로도 긍정적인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오늘은 로봇 관련주들이 굉장히 급등의 모습을 보이죠. 예, 보세요. 예, 로봇 관련주 성장산업인데 여러분 지금 뜬 거를 보면 안 되고 이틀 전의 모습을 보면서 여기서 이 로봇이 과연 뜰 것인가 이런 걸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로봇이 성장산업임에 틀림없죠. 그런데 주가 조정받을 땐 저렇게 조정받고 반전 보일 땐 아주 세찬 반전. 그러면 아까 친환경 에너지 기업들이 상당히 그 안 좋은 어 비리 관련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예 뭐 이 뉴스에 나오면서 오늘 직격탄을 맞았는데 그거 필요 없다. 아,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원전 관련주들 역시 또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 지금 로봇 관련주를 보는 것은 원전 관련주들이 이 정부 정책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주가 많이 빠졌죠. 넉넉하게. 이런 거 절대로 위축될 필요 없어요.
어, 아주 좋은 흐름이 전개될 소지가 있다. 보성 그리고 삼영 어, 또는 오르비텍 이런 것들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단기 종목으로 어제 에, 소개를 세 종목을 했는데 에, 오늘 그렇게 뭐 센 모습은 아니고 어, 약간 좀 주춤하는 모습. 그래서 메타버스에서 맥스트, 맥스트. 어, 이 맥스, 어, 맥스트야 왜 안 나오냐? 제일 밑에 있네요. 자, 맥스트의 주가는 오늘 일 점 사 퍼센트 소폭 떴습니다. 저점에서 조금 들어올린 모습이고, 제가 아, 미님 만 구천 원, 어, 그리고 한 이만 원 수준은 올라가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주가는 만 칠천육백 원인데 연속 손상입니다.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다 라는 말씀을 어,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긍정적인 관점에서 맥스트 접근해도 좋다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어, 어제 소개한 종목 중에서 어, 자회사 로봇 관련 케이피에프. 자, 케이피에프를 소개했는데, 어, 이것도 역시 오늘 장이 좋은데 별 볼 일 없어요. 어, 강보합 수준이에요. 그러나 케이피에프의 모습도 신고가 단기 고점 만 이백오십 원, 현재 가격 구천백오십 원 충분히 돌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단기로 위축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예, 그래서 현재 상황은, 예, 별나라님 반갑습니다. 아, 케이피에프 그리고 맥스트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그리고, 어, 이차 전지, 예, 전해액 부분 해외 시장 덕산 테코피아, 이게 미국 시장이죠. 근데 얘는 오늘 조정받았어요. 그래 조정 모습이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현 국면에서, 현 국면에서 충분히, 충분히 좋은 흐름이 전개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요, 요 덕산 테코피아, 맥스트, 어, 그리고, 어, 아까 케이피에프 요 종목군들은 단기로 보는 거니까요. 요번 주에 한번 바짝 상승의 모습이 전개될 것으로 보이고, 그럴 때, 그럴 때 매도를 한번 고려하면 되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이 외에도요, 굉장히 좋은 종목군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그걸 열거하다 보면 한도 끝도 없잖아요. 결론은 뭐냐면 최근에 어려운 시장이 전개되고 또 우리 시장이 굉장히 어려운 모습이었지만 지금 어, 미증시부터 시작해서 유럽 증시, 우리 증시 강세의 모습이 전개되잖아요. 어, 결론은 뭐냐면 앞으로 찬바람 불고, 어, 연말, 아, 이렇게 점점 다가오면서 여러분들이 투자할 만한 이런 기업들은 계속 나옵니다. 그러니까 투자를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시점이 온다라는 거죠. 중기면 중기, 단기면 단기. 지금은 여러분들 집중력을 가지고 시장에 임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그동안 어려운 시장이 전개됐는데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고 앞으로 시장에 좀 더 집중해서 좋은 흐름을 봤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요 정도로 오늘 방송은 마무리 짓고요. 어, 내일도, 어, 내일은 수요일이죠. 예, 내일도 제가 아, 특별한 일이 없으면 어, 이 방송 녹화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여러분 또 함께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하시고 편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